Makeover 여자입니다.
Makeover 여자 5위 참가번호 471번.
자, 참가번호 471번 김혜빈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무대 앞쪽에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무대 앞쪽에서 대기해주세요.
자, 4위 공개해 주세요.
다음 4위 앞쪽에서 대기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4위 공개해주세요. 참가번호
자, 몇 번?
4위입니다. 참가번호 473번.
참가번호 473번 이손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앞쪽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3위입니다. 3위 발표해 주세요. 네, 참가번호 448번.
참가번호 448번 한요나 선수 3위입니다.
네, 다음 1위, 2위 발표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 2위 발표해 주세요.
네, 1위입니다. 대망의 1위 참가번호 449번.
자, 449번 나윤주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2위 선수입니다.
자, 2위 592번 송리라 선수입니다.
592번.
자, 호명되신 분들은 앞쪽에 나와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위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Makeover 선수들에게는 어반뷰티 화장품 세트, 휴대용 인바디가 같이 선물로 증정되고 있습니다. 5위 선수입니다.
자,
471번.
471번 김혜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상에는 문지숙 심사위원님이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자, 4위 시상하겠습니다. 참가번호 473번 이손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473번 이송희 선수입니다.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사위원 김명철 심사위원님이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상장과 메달이 수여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3위 발표하겠습니다. 3위 시상하겠습니다.
자, 3위는 448번 한요나 선수입니다.
네, 시상에는 송인미 심사위원님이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자, 트로피와 상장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2위 시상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2위입니다.
2위 592번.
자, 592번 송리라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에는 김경진 심사위원님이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응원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대망의 1위입니다.
송리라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449번 나윤주 선수.
449번.
자, 1위를 하신 449번 나윤주 선수께서는 바로 있을 통합 그랑프리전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1위 선수
자, 선수분들 앞에 도열해 주셔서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메달과 트로피가 잘 보이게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위 선수 가운데 서주시고요. 자, 양쪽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포즈로 사진 촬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1등 선수 나윤주 선수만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Makeover 남자 1등 선수 무대 밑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멋진 포즈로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등 449번 선수입니다. 네, 다음에 있을 통합 챔피언.